피파정보통 채널 구독을 한 후 짱대낙에서 피파정보통 체크 후 대낙 신청을 하면 대낙 쿠폰 30장과 FC 5400개를 매달 한 명씩 드립니다.
신청 횟수가 많을수록 당첨 확률이 올라갑니다.
어제 피파에서 쇼케이스를 한번 진행했었는데, 하지만 기존에 있었던 사실이나 대부분 예측 가능한 정보를 풀고 새로 나온 사항들조차 큼지막한 것들이 아닌 대부분의 사항이 짜잘한 부분들이고, 게다가 축구 게임에서 야구 선수까지 소환을 해버리면서 현재 피파 온라인 민심이 현재 엄청나게 안 좋은 상황인데, 하지만 가장 비호감인 점은 따로 있었는데 바로 얼티밋 토츠가 피파에서 가장 싸가지가 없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여지껏 2018년부터 2023년까지 얼티밋 토츠를 한 번도 내지 않았지만 올해부터 갑자기 얼티밋 토츠를 뜬금없이 내버렸는데, 원래라면 TOTS 선수들이 TOTY 선수들은 못 따라잡는 게 대부분이지만 요렇게 된다면 TOTS 선수들이 TOTY 선수들을 딸 수도 있는 만큼 유저들에게 현질을 시키려고 돈을 빨아먹는 것이라고 밖에 생각이 안 드는 상황.
진짜 이러다 조만간 섭종하는 거 아니야? 구독하는데 1초도 안 걸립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행님들.